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레벨제로 야간의 아저씨들의 수다 김재석 기자님, 디스이즈 게임즈 김재석 기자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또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2018년부터 디스이즈 게임에서 취재 활동하고 있는 김재석 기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좀 사실 요즘 게임 쪽에서 상당히 재밌는 일이 있어요. 다크앤다커라고. 그렇죠?
아, 예.
네. 좀 민감한 얘기이기도 한데 이게 대충 어떤 사건인지 좀 간단하게 좀 얘기, 기자적 입장에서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게 현재 진행형 사건이라서 확정된 거는 아니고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저희가 좀 몇 달간 이 문제에 대해서 열심히 다양한 곳들을 취재를 해왔었는데요. 지난 2월에 다크앤다커가 넥슨 프로젝트를 유출했을 것이다 라는 보도를, 예, 지금 이 기사네요. 이거를 전해드렸어요.
네네.
저희가 이제 내부
이걸 재성님이 또 기사를 쓰셨었군요.
이제 그 전부터 소문이 좀 있었어요.
그쵸.
왜냐면 하지만 이 소문을 확인하는 게 조금 조심스러웠기 때문에 블라인드에서 누가 이거 그거다라고 말을 해서 그거를 바로 보도할 수는 없을 일이고, 제가 이제 여러 가지 크로스 체크를 통해서 아, 이거를 P3를 만들던 사람들이 회사를 나가서 아이언 메이스라는 회사를 차렸다.
맞아요. 소문은 있었어요. 그쵸. 네.
그리고 그 게임 던전 크롤러 형식의 타르코프 통해 탈출 어드벤처 게임을 개발했었고, 그게 마침 P3와 대단히 유사하다.
네. 네.
그 게임이 다크앤다커라고 명명된 게임이 스팀을 통해서 유저들에게 테스트가 되고 있고, 마침 또 반응이 좋았죠. 반응이 좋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반응을 했죠.
그쵸.
반응이 안 좋았으면 소리 소문 없이 묻혔을 수도 있는데요.
네, 여기 기사에도 써 있는데 스팀 최다 플레이 게임과 트렌딩 게임 이름 올렸었다.
이게 네, 이게 그런 게임이 잘 안 나타나요.
당시에 좀 혁신적이었죠.
사실 스팀에도. 저희가 이제 일 단위 혹은 주 단위로 스팀 마켓을 들여다보면 맨날 있던 게임만 차트인하고 금방 내려가고 하는데, 이 게임은 오픈 베타 테스트 상태에서 대단히 유의미한 접속자 수를 기록을 했었기 때문에 이거를 게임을 만든 개발사가 판교에 있다라는 사실 때문에 한국에서는 주목도가 대단히 높은 타이틀이었죠. 넥슨 프로젝트였다. 넥슨 프로젝트 개발자들이 만든 회사다라는 것들이 확인되면서 넥슨이 그 사실을 인정을 하고, 그때까지만 해도 다크앤다커를 개발한 개발사 측은 별다른 입장을 내고 있지 않았어요.
네.
얘네가 이 개발사가 한국 매체의 취재에는 그간 응하지 않아왔거든요. 근데 이 게임이 히트를 할 때부터 저희는 접촉을 했어요.
그게 언제쯤인가요?
그때는 이제 작년 말이죠. 작년 말부터 제가 기억하기로 작년 12월쯤으로 기억을 하는데, 2차 테스트인가 1차 테스트에서 스팀 트렌딩 게임 1위에 올라가고 저희가 접촉을 한번 시도했었는데, 그때 돌아온 답변이 저희는 게임 개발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취재에 응하지 않습니다 였거든요.
작년 말에. 네네. 아, 그렇군요.
근데
혹시 그것도 답변도 영어로 왔나요?
그거는 한국어로 왔었는데요.
아, 그래요. 또 그게 또 꽤 중요한 쟁점 중에 하나라서 네, 이 커뮤니티에 도는.
대부분, 그러니까 이 아이언메이스라는 회사가 대부분의 이야기를 영어로 소통을 하고 있고 한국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영어로 소통하고 있어서 그에 대한 한국 유저들의 비판이 좀 있긴 했었는데요.
<laughs> 네. 네. 네.
그 대답은 한국어로 오긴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은 여기 기사에 써 있는데 P3가 2021년 7월이라고 여기 아마 기사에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8월이네요.
네.
8월. 자연스럽게 이 다크앤다커 게임이 작년 말쯤에 갑자기 구설수에 오르고 입방을 올리기 전에 이미 좀 인기 얻었을 때 그냥 합리적인 관점에서 비슷한데라고 저는 그런 글 많이 올라온 걸 좀 봤던 기억이 나거든요. 정확하게 캡처거나 그런 건 아닌데 그래서 아까 블라인드에서 그런 얘기가 나오기 전부터 이거 넥슨이 만든 거 아니야? 왜냐면 또 넥슨이 작년인가 그 무슨 다이버?
데이브 더 다이버요.
네, 그쵸. 그걸로 스팀에서 과거에 했던 행보와는 다른 행보를 좀 해주면서 스팀 그런 게 있으니까 전 사실은 되게 그냥 파편적인 타이틀만 보고 봤을 때 오히려 어떤 생각했으면 다크앤다커 넥슨에서 만들어서 인디팀으로 좀 포장해갖고 나온 건가? 그렇게 사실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은 아직도 지금 현재 진행형인 거죠?
네, 넥슨은 거의 불관용 원칙을 선포를 했고요.
네.
저작권법을 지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자사 타이틀과 프로젝트를 지키기 위해서 좀 강경한 입장을 편 상태고, 아이언메이스 측은 자신들이 계속 넥슨으로 인해 부당한 피해를 입었다라고 주장을 한 상황입니다. 넥슨은 대형 로펌을 선임을 이미 했고요. 조정이라는 절차가 있잖아요.
네. 네.
미국 이후에 조금 DMCA 때문에 스팀에서 내려갔고, 그래서 최근에 토렌트로 자기들 <laughs> 게임을 테스트하고 있죠.
아, 네.
이게 안정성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만 확인된 건 아니고요.
혹시 기자님은 다크앤다커 해보셨나요?
저는 못 해봤어요.
혹시 그럼 같이 그 동료분들 중에서 해보신 분 계신가요?
근데 지금 보고 계신 리스트 맨 위에 있는 기사가 저희 동료 기자분께서 그 게임을 해보고 쓴 체험성 콘텐츠예요.
네네. 아. 네.
재밌다. 왜냐면 이때는 P3와 다크앤다커의 연관관계가 뜬 소문 때문에.
그냥 유저들의 경험 이런 거 아니야? 비슷해 보이는데 이 정도의 시기였을 테니까.
왜냐면 P3도 10초 분량의 짤막짤막한 영상만 나왔기 때문에 이게 이건지를 거의 모르고 있었죠. 다들. 저도 그렇고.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판교를 돌아다니면서 취재를 한 거죠. <laughs>
이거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재밌게, 그러니까 밝힐 수 있는 내용 위주로 이미 그러니까 과거의 일이니까 그다음 팩트 위주로 취재 과정 이런 것 좀 얘기하면은 공개하실 수 있으면 이것도 회사 허락을 받으셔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그쵸. 이게 취재원들이 좀 얽혀있는 문제라서 저희가 그거를
그러니까 아, 그죠. 아, 그건 또, 예, 그죠. 그러면 이거는 좀 검토를 해보고, 사실 저도 그 김재석 기자님한테 이제 저희가 이런 좀 자리를 갖고 게임 얘기를 좀 해보면 좋지 않을까, 다크앤다커를 얘기해서 깜짝 놀랐었습니다. 이거 우리가 얘기해도 되나? <laughs> 이런 생각이 있었으나, 그런데 여기서 근데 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제 기자님은 잘 아시겠지만 저는 작년에 NFT와 관련된 저작권 소송을 한번 겪으면서 네, 예, DMCA라는 걸 겪어봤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근데 지금 이제 DMCA를 절차를 밟은 것 때문에 많은 쪽에서 영상이 지금 그 게임이 내려가고 스팀에서 판매를 정지하고 오죽하면 토렌트에서 판매하다 이렇게 되면서 제가 이제 뭐 특정 커뮤니티에 보니까 사람들이 좀 오해라는 게 DMCA가 무슨 만능 키처럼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DMCA는 법적인 규정은 맞는데 이게 무슨 뭐 형사법이나 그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많은 분들이 사실 잘 모르잖아요. 저는 이제 그걸 실제 저작권자로서 그걸 이제 플랫폼 지금 어쩜 넥슨이라는 절차를 개인이지만 직접 해봤던 사람이기 때문에 요거는 뭐냐면 그 디지털 밀레니엄 그 Copywriting Act라고 해서 이제 이런 디지털 매체, 우리 인터넷 매체에다가 어떤 저작권물을 올릴 때 내가 저작권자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문제 제기를 했을 경우 플랫폼 사업자는 일단 서비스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일단 내려. 이게 불법이다 아니다 판단하는 건 판사가 하는 거잖아요. 법원에서. 법적인 절차에서 그 나라의 로컬법이나 아니면 뭐 저작권법에 따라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그 전에 이 플랫폼, 그러니까 스팀이죠. 여기서는 스팀한테 면죄부를 주는 거예요. 너네가 DMCA 절차에 의해서 게임 서비스를 멈춰놨으면 스팀은 죄가 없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스팀이 그 저작권자가 이의를 제기했는데 스팀이 판단했을 때 이 저작권자가 그럼 사실 자료를 내야 되거든요. 내가 저작권자인 증거, 그 다음에 뭐 맹세 같은 거 해야 돼요. 내가 거짓일 경우 내가 모든 죄를 뭐 덮어 쓴다 이런 것들을 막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막 맹세하는 절차를 밟고 나서 스팀이 판단했을 때 이건 타당하다 싶으면 일단은 서비스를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내려간 게 불법이어서 판단돼서 간 게 아니고 DMCA 절차에 의해서 저작권자라고 볼 수 있는 현재 상황에서 넥슨이 주장한 것이 스팀에 받아들여진 거예요. 그럼 왜 DMCA 절차를 하는 건 뭐냐? 넥슨은 이제 법무법인이겠죠. 넥슨의 이제 법무법인이 얘네들한테 야, 링 위에 올라와라요. 야, 우리 이제 법원에서 싸우자. 링 위에 올라와 하는 절차를 시작한 것뿐입니다. 그래서 이제 DMCA 절차를 통해서 그 DMCA를 넣고 나서 2주 안에 법원에 고소장이 들어가야 돼요. 2주? 그 플랫폼별로 좀 약간 규칙이 다른데 뭐 유튜브 같은 경우는 1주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법원에 고소장이 들어가야 되고 저작권법의 경우는 국제법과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넣어도 그러면 그때부터 DMCA는 이제 효력이 시행이 이렇게 유지가 됩니다. 그 지금은 정확하게 말해서 법원에서 저작권법이나 뭐 그런 침해 이슈가 있는지 없는지를 싸우기 위해서 링 위에 올라간 거예요. 자, 이제부터 너네끼리 싸워 이건데 그 뭐 특정 커뮤니티나 뭐 이런 데서 특히 어린 친구들이나 잘 모르는 분들이 그냥 이미 게임이 끝났다 약간 이런 식으로 가더라고요. 뭐 그건 아직 결정난 게 아니죠.
그러니까 다크앤다커가 넥슨의 프로젝트를 가져가지 않았다는 게 그것을 판결을 하면 사실 그 게임이 스팀에 돌아갈 수는 있습니다.
네.
근데 그 가능성이 매우 낮고 <laughs> 매우 낮아 보인다는 게 사실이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미국으로 갈 필요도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변호사 물어보니까 이거는 저작권법이기 때문에 국내에서 판결이 된답니다. 한국에서 로컬 이슈로 발생을 하더라도 상관이 없답니다. 그래서
네, 그게 베른 협약이죠. 베른 협약.
베른 협약일 거예요. 베른 협약.
네, 그걸로 되어 있어서 한국에서 해도 네, 똑같이 갈 수 있는데 넥슨은 이번에 그 일벌백계를 하겠다는 의지를 조금 공개적으로 표현을 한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그 넥슨에서 하고 있는 게임들이 그렇게 또 유출이 되면 안 되는 일이라고 판단을 했는지 미국에서도
네네. 네. 네. 아, 여기 써있네요. 엄중한 책임 물을 것.
지금까지는 그 물러서지 않겠다는 뉘앙스를 보이고 있는데 다크앤다커가 워낙 주목도가 높았던 타이틀이니만큼 그 넥슨이랑 아이언메이스 양사가 또 딜을 맺을 가능성도 제로는 아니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네. 네. 재성님이 보셨을 때는 넥슨이 어쩌면은 이 그 넥슨 출신 개발자분들이기 때문에 그 품 안의 자식 같았던 분들이 어쨌든 나가서 비수를 꼽은 많이 사건이라고 만약 판결이 난다면 뭐 저 진실은 아직 모르는 상황이지만 근데 넥슨이 근데 또 이제 기업이니까 돈을 벌어야 되니 이 프로젝트가 돈이 충분히 된다고 하면 포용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일각에선 그런 의견이 있지만 저는 그렇게 딜을 할 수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아, 일각에서.
사실 넥슨의 전체 매출 규모를 <laughs> 생각을 해보면 다크앤다커가 가져다 줄 수 있는 베네핏은 선언적인 성격일 것밖에 없어요.
네네.
우리는 이런 게임도 만듭니다.
약간 뭐 그렇죠.
라든지
그 아까 그 데이브 앤 다이버 뭐 그런가 그것처럼.
네, 데이브 더 다이버처럼 우리는 뭐 혁신적인 시도를 합니다.
네, 네, 네.
게임 모드를 위한 시도를 합니다. 다양한 창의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측면에서의 이야기가 될 수 있겠지만 이게 넥슨 입장에서 연에 몇 조를 보는 회사 입장에서는 매출 입장에서 얘는 있으나 마나한 타이틀일 수도 있어요.
네. 네.
얼마를 벌어야 흑자가 날지를 생각을 해본다면 넥슨 개발자들의 초봉 그리고 시간 그런 것들을 감안해본다면
네. 네. 한 50억 정도 이상은 나와야 최소 한 50억에서 한 100억 정도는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근데
뭐
스팀에서 얼마에 팔 것이냐. 지금은 테스트만 하는 게임인데. 그렇죠.
아, 지금은 베타 테스트니까 무료 체험만 했었던 그런 건가?
그런 것들을. 그렇죠. 네, 네.
아, 그게 이미 유료 구매하신 분들한테 먼저 그게 아니고 체험판 드린 게 아니고.
네, 그렇죠. 그 유료 구매했으면 환불했어야 되는 이슈가 있죠, 얘네들이.
그럼 사실은 최근에 이제 N사라든지 뭐 그런 데들 좀 뭐 카카오 이쪽에서 좀 시끄러운 게 그 저작권 사실 뭐 지식 강탈, 아이디어 뺏겼다 이런 일은 사실 상당히 많아요. 뭐 스타트업이 사실은 대규모 회사에 투자를 받아야 돼서 그 컨택을 했더니 매해서 한 2, 3년 동안 미팅만 했더니 갑자기 그 회사에서 비슷한 서비스 나왔다 이런 뉴스 사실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건 약간 좀 반대의 느낌인 거예요. 약간 반대의 느낌. 어떤 그 대규모 회사에서 어떤 새로운 TFT를 꾸려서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한 2, 3년 동안 했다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핵심 인력들이 이제 퇴사를 하게 됐는데 그들이 우르르 나가서 창업을 해서 그거랑 내버린 그런 쪽 IT 쪽에선 그런 사건들이 혹시 생각나는 게 있으실까요? 떠오르는 거 없는 네.
제가 가장 기억나는 최근까지는 아니고 유명한 사례는 그 테라가 있죠.
아, 게임 쪽에서는 테라.
예, 테라가 이제 리니지 NC에서 개발하던 리니지의 차기작 리니지 3 프로젝트를 들고 가서 만들었다라는 사건이 있었고,
네. 영락님도 좀 섣불리 멘트하기 어려운 게 흔히 보기 어려운 이슈인 것 같아요. 일단 뭐 재석님 입장에서는 결론이 어떻게 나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단언하기는 어려운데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개인적 주장이 될 수가 없는 게 이 일을 취재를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네. 네. 아, 그렇구나. 아, 너무 많은 정보를 많이 알고 계시는구나.
저의 사견을 막 했지만
이거 질문 제가 멍청한 질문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뭐 그 아이언메이스 측이 정말로 억울하다면 조금 더 많은 얘기를 자주 해야 할 것이다.
이거.
그리고 이게 게임이라는 게 흥행산업이잖아요. 이게 불쏘시개는 엄청 넣어줬거든요, 이 사건에 대해서. 그래서 이거를 노이즈 마케팅이라고 판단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러한
누군가의 노이즈요? 그 아이언메이스 쪽이 아니면 넥슨 쪽이?
예, 넥슨은 이 노이즈가 필요가 없죠. 넥슨은 엄청난 규모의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노이즈가 필요가 없는, 이런 노이즈가 주는 타격이 상대적으로 미미한 회사라고 보여지고요.
네.
반면에 아이언메이스는 언더독 입장에서 지금 공중전을 하고 있는 것으로 저는 평가를 하고 있는데, 근데 이 회사도 뭐 자본금 1억에 자본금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1억 원대예요.
네.
정확히는 뭐 세어보지는 않았지만 그 힘든 싸움을 하고 있을 텐데 현명한 판단을 빨리 해야 하지 않나.
네. 네.
왜냐면 제가 제일 재밌을 것 같다는 시나리오는 넥슨의 근무 이력이 없는 다크앤다커를 플레이 열심히 한, 그리고 타르코프 장르의 Escape from, 그러니까 이제 탈출 장르를 좋아하는 사람이 그냥 언리얼 어셋 스토어에서 그 똑같은 옷을 사가지고 뚝딱뚝딱 만들어가지고 대충 스팀에서,
약간 배틀그라운드인데? 잠깐만. 그러면 배틀그라운드잖아.
예, 오히려 IT 업계보다는 게임 쪽에 이런 일이 되게 많죠.
네네. 네네.
그 IT 업계도 뭐 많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예,
근데 IT 업계는 이런 일이 훨씬 더 많아요. 왜냐면 약간 개념이 좀 다른 게 그 IT 쪽에서는 우리가 GitHub라는 데가 있잖아요. GitHub라는 데가 있어서 리소스를 공유를 하고 거기 라이센스에 따라서 상업적으로 얼마든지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왜냐면 저만 해도 저도 이제 GitHub에다가 제 리소스 많이 공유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걸로 베이스로 또 재밌는 거 만드시는 분도 많고요. 근데 이게 로그인된 라이센스가 명시가 되어 있고 이거는 아예 공유 쉐어를 목적으로 공유한 데이터니까 라이센스상에서는 뭐 갖다 써도 됩니다라고 써 있으면 문제가 없는 거고요. 근데 이제 대신 철칙들이 있죠. 갖다 써도 되는데 출처를 밝혀라. 갖다 써도 되는데 수정을 하지 마라. 갖다 써도 되고 수정도 해도 네 마음대로 써도 된다. 이런 라이센스 정책이 있기 때문에 그 또 오픈 소스 전문가 아니십니까, 영락님?
보통은 뭐 예를 들면 뭐 반도체라든가 이렇게 좀 우리가 국가의 핵심 경쟁력 같은 사업은 자료가 유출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특히 뭐 통신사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뭐 특정 A라는 회사에 있다가 B라는 회사로 바로, 바로 다이렉트로 가기가 어렵거든요.
네.
그런데 현실적으로 IT 업계는 지금 또 일자리가 많이 부족하다고 하고 개발자가 특히 많이 부족하다고 하는 판국이라 이게 A라는 회사에서 뭐 B라는 회사로 옮기기가 사실 그렇게 뭐 부정 뭐 경쟁 방지법에 의해서 못 옮기고까지 하지는 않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특히 게임 쪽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특정 개발자 한 명에서 한 명 정도가 이렇게 이직을 하는 것이 아닌 때로는 팀 단위로 이렇게 단체로 이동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쵸.
그렇죠.
그래서 이걸
그쵸. PD님 단위로 움직이니까.
스튜디오 단위로 움직이거나 하는 경우도 있어서 이 부분이 정말 저도 어디까지를 이야기해야 되나라는 부분이 참 이 선을 딱 내리기가 정말 어려운 세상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게 그 뉴스를 좀 자세히 보면 저도 이건 봤던 거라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그래서 이 쟁점이 그 NAS 서버였죠. 또 제 기억나기는 이 다크앤다커 프로젝트에서 이 사람이 그 개발팀장인가 뭐 프로젝트 리더를 하고 있을 때 그 P3라는 프로젝트의 NAS 프로젝트를 뭐 데이터를 가져갔다. 근데 이제 그게 넥슨의 아마 그 내규에서는 위반된 행위다. 그러니까 그렇게 회사 밖으로 갖고 나갈 수가 없는데 그때 뭐 여러 가지 뭐 정전이었나 무슨 서버 다운 문제 때문에 잠깐 백업본을 만든 적이 있었다. 그런 식으로 답변했던 걸로 저는 뉴스를 봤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재택근무를 했던 상황이었고 재택근무를 하면서 집에서 개발할 수 있도록 개인 서버, 그러니까 개인 NAS가 해당이 될 수 있겠죠.
네네. 네. 네. 네.
거기에 에셋을 넣어놨다가 원대 복귀를 해야 되는 상황에 그것을 제출하지 않았다. 그 넥슨 쪽의 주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이언메이스 중에서 뭐래요?
아이언메이스는 자신들이 가져간 게 사실이다.
다 만든 거다? 아, 그래요? 당당하네.
네.
<laughs> 사실이라고 인정도
<laughs>
코로나 때 이제 개인 서버로 이거를 옮겨간 거 맞다.
하는군요.
근데 이거를 내가 다크앤다커 개발을 위해서 가져간 게 아니라
아. 네.
이 사람이 그 문제에, 그러니까 넥슨은 아이언메이스를 고소한 게 아니라 그 NAS에다 그걸 옮겨놓고 퇴사한 전직자 A라고 부를게요.
네.
A를 고소한 건데 이거는 보안팀도 알고 있었던 일이다.
네네.
그 징계 해고와 관련이 없는 거다. 징계 해고의 직접적인 원인이 아니다.
왜 코로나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그랬었으니.
그런 얘기를 하죠. 네, 코로나로 인해서 게임의 핵심 자료를 내 개인 서버에 옮겼을 뿐이고 이거를 개인 서버 사용을 자제해달라고 하는 거를 받긴 했지만 여전히 내가 이거를 이 P3를 만드는 데 있어서 이 서버에 있던 어셋이 중요했고 그리고 나는 2021년 6월쯤에 이 게임의 방향성 전환이라는 것을 요구받았고 그것을 나는 그것을 A는 납득하지 못해가지고 회사를 떠났다라는 게 이제 현재까지의 플로우인데, 근데 특이할 만한 거는 얘네가 넥슨이 로펌으로 아놀드 앤 포터를 선임을 했거든요.
네.
여기는 국제 지식재산권 분쟁이 거의 원탑입니다. <laughs> 여기가 걸면 거의 뭐 이 사람의 미필적 고의가 납득되지 않을 <laughs> 공산이 크다는 게 저희가 이제 변호사님들과도 뭐 취재를 해봤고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도 작년에 그 사건 문제를 겪었을 때 좀 재밌었던 게, 우리가 보통은 저작권이다 하면 저작권법에 관련된 판결이 나올 거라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변호사님 얘기하면 거의 좀 보증 경쟁 방지법 요거 쪽으로 보통 이런 결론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결국 부정 경쟁을 한 이슈로 바라보면 유죄 판결이 나올 확률이 높다. 이 그 디스이즈 게임즈의 자문을 주신 변호사님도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것 같은데.
당시 테라가 문제가 됐을 때 리니지의 엔씨소프트가 블루홀, 현 크래프톤이죠.
아, 네네.
거기를 소송을 할 때 그 세 가지를 걸었어요. 영업비밀 침해랑 비밀 유지 의무 위반이랑 불공정 경쟁 위반.
네.
그때는 저작권을 걸었는지 안 걸었는지 제가 확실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이 정도의 건덕지로 걸어버릴 수 있고 넥슨 대 아이언메이스가 붙으면 굉장히 힘들 싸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게 현실적으로 아이언메이스를 응원하고 싶어하는 마음 혹은 넥슨을 응원하고 싶어하는 마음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laughs> 네.
아. 현실적으로. 그쵸. 왜냐면 아까도 말했듯 DMCA를 걸었기 때문에 이건 링에 올라간 건데 그때부터는 체력전이에요. 체력은 여기서 보통 현실 머니죠, 머니. 돈 많고 좋은 변호사를 쫀 쪽이 막 해서 결국 체력전인데, 근데 재밌는 건 어쨌든 뭐 이게 손해배상 의무가 인정됐고 확정되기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던 그 변호사님 말한 건 이건 사실 변호사적 관점이고, 그쵸? 변호사님들이 이거를 뭐 그렇다 아니다 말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근데 약간 이게 좀 방금 얘기했었다가 좀 다른 얘기인데 오늘 또 애저 전문가를 모셨기 때문에 왜 넥슨은 NAS를 썼을까요? <laughs> 여기서 딴 얘기로 좀 흘러가서
넥슨이 NAS를 쓴 게 아니라 그 개발자가 집에서 쓴 게 NAS인 거죠.
그 사람이? 그러면 넥슨은 그러니까 이게 제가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물론 이제 저도 옛날에 이제 뭐 자동차 회사 연구소에서 근무를 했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보통 보안이 중요한 데는 그런 어떤 재택 사유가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집에서 연구소나 어떤 회사 내 서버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열어주는 경우 잘 열어주진 않아요. 되게 많은 거 사유서 쓰고 막 그랬었거든요. 저도 거의 안 되죠. 거의 안 되는데 그 코로나가 사실은 뭐 한 달 두 달은 아니었잖아요. 꽤 길었고 넥슨이나 회사 작은 회사도 아닐 텐데 당연히 그런 보안적인 게 있다고 하면 기술적인 차원에서 그 자기가 P3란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NAS로 옮겼다는 게 좀 핑계 좀 보이지 않을까요? 얼마든지 최근에 있는 뭐 다양한 클라우드 솔루션들을 활용하면은 보안적 접근이 가능하지 않나요?
가능하긴 하죠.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클라우드를 지금 다 사용하고 있다, 뭐 그렇지는 않은 상황이 일단 첫 번째고, 두 번째 같은 경우가 NAS를 사용한 시기가 언제쯤인가요?
네, 그러니까. 네. 또 2021년 상반기 정도가 될 것 같네요.
네. 네, 그러면 사실 어느 정도 뭐 코로나가 이제는 더 지속되고 했던 시기이기는 한데요. 그러니까 뭐 넥슨도 분명히 뭐 클라우드를 안 사용하지는 않을 거고요. 뭐 요즘에는 특히 뭐 대형 게임 회사들은 게임을 런칭할 때 갑자기 해외로 어느 순간 갑자기 수출을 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클라우드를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이긴 해요.
네.
그 클라우드가 저희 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있는 애저 클라우드건 아니면 타사의 클라우드건 아니면 멀티 클라우드건 이용하긴 하는데요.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글로벌 서비스라든가 실제 게임을 서비스하는 목적으로 클라우드를 활용하는 부분이 더 강하고요. 지금 게임 업계 같은 경우가 사실은 대부분 스튜디오 단위로 해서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까 대규모 기업들은 전산 IT팀이 중앙화가 돼서 별도로 관리가 이루어지는 그런 조직을 갖추고 있기도 한데요.
네.
제가 뭐 넥슨 쪽이 어떤 식으로 갖춰져 있는지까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특히 여기도 이제 자회사도 엄청 생각보다 많은 걸로 알고 있고, 예, 뭐 스튜디오 단위로 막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까 사실 이제 게임 서버라든가 이렇게 개발하는 방법이 같은 회사에 있더라도 똑같은 방법론으로 개발을 할 수가 없는 게 또 게임 업계의 특징이긴 하거든요.
그쵸, 그쵸.
클라우드를 반드시 써야 되고 그랬을 때 뭐 어떻게 해야 되고 하는 부분이 생각보다는 조금 쉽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이 일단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VPN이라든가 여러 가지 기본적인 requirement가 보통 있을 텐데 그 부분이 사실 뭐 어느 정도까지 적용되었는지도 모르겠고, 두 가지를 떠나서 세 번째가 진짜 만약에 뭐 어디에 외부에 복사를 금지한다거나 그 정도가 되려면요, 소위 말하는 우리가 예를 들면은 뭐 대형 이제 대규모 회사 뭐 S전자라든가 아니면은 뭐 다른 뭐 회사에 보통 들어갈 때는 예를 들면은 PC나 핸드폰 같은 거 다 카메라 이렇게 다 막 하고 보안 스티커 막 붙이고 USB나 그런 거 반입도 안 되고 뭐 그 정도인데 그 정도로 하지는 않거든요.
네. 네네. 네. 보안 스티커 붙이죠. 보안 스티커. 그쵸. 네네.
아무리 좋은 클라우드 좋은 솔루션을 쓰더라도 지금 현재 게임 업계의 게임 회사가 뭐 USB 끼우는 거 금지하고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뭐 재택을 하든 회사에 있건 간에 유출이 될 수도 있는 그런 환경도 어느 정도 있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굳이 NAS 자체의 여부보다는 고의로 이제 백업을 하고 그 백업한 부분을 활용을 했는가에 대한 부분이 쟁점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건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게 코로나 상황 때문에 불가피하게 재택근무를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 속에서 넥슨급 되는 회사도 이 프로토콜을 완벽하게 만들지는 못했던 거죠. 그 어셋을, 그 서버에 담겨있던 어셋을 다크앤다커 개발에 사용하지 않았다라고 주장을 했고, 그 이후로도 여러 차례 그 데이터를 청소했다, 개인 서버를 청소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이것은 확인된 부분이 아니고요.
네.
소장에서 확인되는 부분은 이 보안팀에서 이거를 깨끗하게 털었는지 씻었는지를 볼 수 있도록 그 포렌식 약정을 하기로 했대요. 그리고 서명을 하기로 하고 곧바로 거절을 했대요. 이거 왜 내 건데 너 걸 너희가 보려고 하느냐라고 말하면서 거절을 했다고 하셨죠.
<laughs> 그러니까 사실은 요즘이 뭐 2000년대 초반도 아니고 요즘 시대에 사실은 다 로그가 남을 텐데.
근데 일단 뭐 넥슨도 이걸 완벽하게 갖춰놓지는 못했던 거고, 그만큼 코로나가 조금 게임사들에게 준비가 안 됐던 경향도 있죠.
네.
재택근무를 시켜줘야 되는 상황에서도 시켜줬는데 오히려 그 결과가 이런 보안사고, 대형 보안사고죠, 어떻게 보면 지금.
네. 아.
여기서 조금 보태고 싶은 의견이 뭐냐면은 이게 또 에셋하고 관련이 있는 거잖아요.
네. 네네.
이 에셋이 게임에서 에셋이 생각보다 용량이 좀 커요. 이 얼마나 커서 사실 어떤 이슈가 있냐면요. 보통은 개발자 IT 자원을 가지고 소스 코드를 관리할 때는 GitHub라는 게 그래서 오픈 소스에서 막 관리하고 하는데, 이 게임 업계 분들이 Git로 관리하는 부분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생각보다 많아요.
네네.
Git로 해서 버전 관리를 하다 보면은 그 용량이 너무 크다 보니까 Git로 버전 관리하는 퍼포먼스가 안 나온다고 할 정도거든요.
네네.
그래서 사실은 뭐 클라우드에서 저장을 해서 이 자료를 많은 양을 백업하고 뭐 버전이 관리가 되고 그 내역을 하나하나 보는 게 사실 게임 업계에서 이제 빠르게 퍼포먼스와 같이 예를 들어 파일 로딩해서 뭐 체크하고 이런 분들의 입장에서는 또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걸 오프라인으로 카피하는 부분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Git 대신에 뭐 Perforce라든가 다른 툴을 써서 관리를 하는 그런 requirement가 생각보다 많이 높거든요.
네.
이게 게임, 예.
그리고 사실 게임이 생각보다 발전이 빠르지가 않은 부분이 있어서 옛날에 SVN 썼었잖아요. 옛날에.
예, 지금도 SVN을 쓰는 사람도 많기는 한데, 예,
맞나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게임 쪽은 생각보다 그런 걸 빨리빨리 바꾸시진 않더라고요.
그 부분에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보안 시스템을 다 이런 라지 파일에 대한 에셋까지는 갖추지 못했을 확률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 사건의 결론이 나온다면 사실 꽤 중요한 쟁점이 아까도 말했듯이 넥슨이 아이언메이스를 고소한 게 아니고 이 사람이 당시에 재택근무를 했을 때 NAS로 개인 파일을 하고 이런 구체적인 명시한 내용이 나왔었잖아요. 그렇다면 의외로 이 사건이 마무리가 되어서 모든 히스토리가 공개가 되었을 때 우리나라 게임 개발사들이 갑자기 보안팀이 바빠지면서 리소스를 관리하는 거를 싹 다 바꾸는 그런 결과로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요? 결과적으로?
뭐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말하는 건 언제나 조심스럽습니다만,
<laughs> 왜냐면 저는 IT 관련된 입장에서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리니지와 테라의 분쟁을 놓고 보면 그 이후로 보안이 NC소프트가 보안 절차를 되게 강화했어요.
네.
이렇게 안 좋은 사례를 남기면 이제 저희가 하는 말이 첫 번째가 어렵지 두 번째, 세 번째는 쉽거든요.
네.
한번 이제 길이 잘 닦여 놓으면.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다크앤다커를 강경 조치를 안 하면 안 되는 상황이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넥슨이. NC소프트도 피해를 많이 입었다라고 주장을 하거든요, 자신들이.
네.
그래서 실제로 2009년 판결에서는 그 리니지 3 개발했던 분이 집행유예 2년을 받고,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게임사들의 보안이 강화되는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는 더 큰 점은 이런 시도를 안 하려고 한다.
네네.
이런 시도를 안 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말한 게 그거예요. 이 결과가 만약에 애매모호하게 끝나면은 그런 시도 안 하게 될 것 같고, 만약에 이 결과에서 이 그쵸.
네, 그러니까 어셋스토어에서 뭔가를 사가지고 게임을 만드는 걸 안 하겠죠.
근데 이게 다크앤다커도 이번 어셋스토어를 통해서 산 건가요?
예, 다 얼리언에서 산 거예요, 대부분.
넥슨에서 직접 내부 in-house에서 개발한 게 아니고?
그래서 이제 아이언 메이스가 할 말이 있는 거예요.
이건 또 제가 커뮤니티에서 못 봤던 글이라서 이것도 중요한 쟁점이네. 아니 또 어셋스토어 하면 또 제가 잘 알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아, 어세스토어 전문가시죠.
제가 잘 알. 어쩌다 보니 전문가, 저작권 털려본 전문가, 국내 몇 안 되는. 그래서 이것도 재밌네. 다음에는 요거 주제로 해서 영락님 계신 솔루션이나, 왜냐면 이게 최영락님 오픈스택 운영자셨기 때문에 고문이실 때 할 얘기가 되게 많으신 분이에요. 어쨌든 이게 또 이 얘기 재밌네. 이 얘기하면 또 제 생각에 2시간이 할 것 같아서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쳐볼 건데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
또 영락님도 이제 휴식 시간을 방해한 거 좀 이제 보내드리실 수 있을 것 같고 재석님도 어서 택시 타고 복귀하시길 바라면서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직도 사무실 역시 대단하십니다.
아, 네. 아우, 저는 아까 들었는데 오늘 또 늦은 시간까지 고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빨리 집에 가야죠 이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